버스 기사들 파업을 해서 완전히 시내가 정체됩니다. 우와, 버스가 없어, 버스가 없어. 버스가 파업을 해가지고 사람들이 아침에 출근을 해야 하는데 이게 뭡니까? 방학 사거리까지 꽉 찼어요. 주차장이 완전히. 이렇게 사람들을 이렇게 발을 다 묶어놓고, 야, 의사 새끼들이나 버스, 응? 운영하는 단체 이 새끼들 진짜 나쁜 놈들이지. 야, 서민들을 세상에 이렇게 아프게 하냐? 응? 세상에 버스 한 대가 안 오네. 응? 그 많던 버스가 다 어디 갔냐고. 응? 완전히 주차장이 돼서 주차장. 버스길은 훤하게 뚫렸는데 이런 씨, 의사 새끼들이나 버스 새끼들이나. 야, 진짜 욕 나온다. 진짜 화난다. 이게 뭐야 이게. 시내길이 완전히. 아휴, 참 기가 막혀. 차들이 기어가네, 기어가. 응? 아니 버스 한 대가 없어. 어? 시민들의 발을 묶어놓냐? 아이씨.